이번 시간에는 평균에 대한 문제를 한번 풀어보겠습니다. 자, 십이 번 문제부터 풀어보겠습니다. 어떤 권총 사격 경기에서 아홉 번 사격 점수의 평균이 구 점 육이래요. 구 점 육. 자, 열 번째 사격에서 몇 점 이상을 얻어야 열 번째까지의 사격 점수의 평균이 구 점 오 점 이상이 될까라고 했는데, 여기에선 중요한 게 구 점 육 점이라는 것은 아홉 번까지 사격 점수의 평균이에요. 그러면 아홉 번 사격 점수의 합계는 얼마일까? 합. 합계는 바로 구 점 육에다가 곱하기 구를 하면 얘가 바로 합계입니다. 자, 그러면 쌤이 이렇게 평균 점수 열 번째까지의 평균 점수를 한번 내볼게요. 열 번째까지의 평균 점수니까 총 횟수가 십 회니까 십분의라고 써야 됩니다. 그리고 아홉 번까지의 총합은 구 점 육 곱하기 구가 되고, 자, 열 번째는 몇 점인지 모르니까 열 번째에 x라고 씁니다. 이렇게 평균 낸 것이 바로 구 점 오 점 이상이 돼야 되니까 우변은 구 점 오라고 쓰면 구 점 오보다 더 크거나 같다. 자, 이렇게 식을 세울 줄 알아야 됩니다. 자, 아홉 번째까지의 평균이 구 점 육 점이라는 걸 가지고 아홉 번째까지의 합계를 이렇게 수로 나타낼 줄 알아야 됩니다. 그러면 구 점 육 곱하기 구를 하면은 육, 구, 오십사가 되고 구, 구, 팔십일이니까 팔십육. 자, 팔십육 점 사가 됩니다. 자, 식을 다시 한번 쓰면 십분의 팔십육 점 사 더하기 x가 구 점 오보다 크거나 같다. 양변에 십을 곱하면 팔십육 점 사 더하기 x는 구십오. 자, 팔십육 점 사를 우변으로 이항하면 x는 구십오 빼기 팔십육 점 사. 자, 그러면은 구십오 빼기 팔십육 점 사를 해보면, 자, 얘가 사가 되고 십 빌려주면 육 점. 자, 점 육이 되지. 자, 그 다음에 얘는 또 팔이 되고 십 빌려주면은 얘가 팔. 그래서 바로 x는 팔 점 육 점보다 크거나 같다. 그래서 바로 정답은 팔 점 육 점 이상이 된다라고 하면 됩니다. 자, 십삼 번 문제도 한번 풀어보겠습니다. 민인의 반 여학생 삼십, 아, 이십 명의 평균 몸무게는 사십육 킬로그램이다 라고 했을 때, 자, 여기서도 우리가 뭘 구해야 되냐면 바로 민인의 반 여학생 이십 명의 몸무게 총합을 구해야 돼요. 총합, 합계를. 얘는 어떻게 구하냐면 바로 사십육 곱하기 이십으로 구하면 됩니다. 자, 총합을 구해야 됩니다. 자, 남학생의 평균 몸무게는 오십팔 킬로그램이었다. 이 학생 전체의 평균 몸무게가 오십 킬로그램 이상일 때, 자, 그러면 한번 평균 몸무게를 구해 보겠습니다. 자, 남학생의 숫자를 지금 알아요? 몰라요? 모르죠? 그러면은 전체 학생 숫자는 여학생 스무 명 플러스 남학생 엑스명입니다. 자, X는 남학생의 숫자입니다. 남학생 숫자. 남학생의 수. 자, 그랬을 때 총합은 어떻게 구하냐면 여학생 몸무게의 총합이 바로 사십육 곱하기 이십이 되고 남학생 몸무게 총합은 남학생 평균 몸무게가 오십팔이니까 오십팔 곱하기 X가 됩니다. 이 평균 몸무게가 오십 킬로그램 이상이 돼야 되니까 이렇게 부등식을 세우면 됩니다. 자, 이렇게 세워서 계산해주면 먼저 이쪽을 계산해주면은 구백이십이 되고 플러스 오십팔 엑스가 되고, 자, 분모는 우변으로 넘겨주면 분 뭐가 되지? 분자가 되지. 그래서 괄호하고 반드시 괄호를 해줘야 돼요. 이십 더하기 X라고 이렇게 써주면 되겠죠. 자, 그래서 얘를 분배법칙 해주면 구백이십 더하기 오십팔 엑스, 자, 천 플러스 오십 엑스가 돼서, 자, X를 포함한 항은 좌변으로, X가 없는 항은 우변으로 보내면 오십팔 엑스 빼기 오십 엑스가 천 빼기 구백이십보다 크거나 같다. 자, 구백이십보다 크거나 같다. 그러면 자, 좌변은 오십팔에다 오십을 빼니까 팔 엑스가 되고 팔 엑스, 우변은 자, 천에다가 구백이십을 빼니까 팔십이 돼서, 자, 양변을 팔로 나누어 주면, 자, 팔로 나누어 주면 X는 바로 십이 됩니다. 그래서 남학생은 최소, 어, X는 십보다 크거나 같다가 되지. 그래서 남학생은 최소 열 명 이상이 된다. 그래서 최소 열 명이 정답입니다.